예, 오늘은 그 저희 세컨 카죠. 저희 집 세컨 카인 올뉴모닝 이천십삼 년식, 아, 이게 스마트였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의 뭐 깡통 모델이에요. 깡통차를 이 년 전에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 년 동안 타면서 어떤 것들 수리나 뭐 개조를 했고 또 어떻게 운행을 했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먼저 키로수를 보시면 저희가 이거를 사만 킬로 초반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사만 뭐 한 오백? 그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주행 키로수가 사만 구천육백삼십삼 킬로죠. 그러니까는 이 년 동안 한 만 킬로도 안 탔어요. 이게 세컨카고 뭐 아이 어린이집 등하원 용도로만 썼기 때문에 일 년에 한 오천 킬로도 안 타가지고 뭐 보험료 환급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계속 받고 그랬었는데, 이제 이 깡통차다 보니까 이 옵션이 없었어요. 옵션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뭐 보면은 뒷유리도 뭐 돌리는 게 없어요. 닭발로 이제 손잡이로 이렇게 돌려야 되는 방식이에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손잡이로 돌려야 되죠. 그래서 이게 손잡이로 돌리는 게 불편할 것 같은데 은근히 또 장점도 있더라고요. 자, 아이가 타게 되면 버튼이 있으면 막 눌러가지고 창문 열기도 하고 하는데, 물론 이제 창문 락 버튼을 누르면 눌러 놓으면 이제 열리지 않겠지만 아이가 모르고 이제 버튼 눌러서 창문도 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 이제 돌리는 닭발 형태가 어떻게 보면 또 안전할 수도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아이 태우는 거 외에는 뒤에는 이제 차가 작아서 거의 사람이 타질 않기 때문에 뭐 윈도우 스위치가 앞에만 있다고 해서 크게 불편하진 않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핸들에 function key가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버튼만 사가지고, 어, 개조를 했고요. 버튼 개조해서 예, 심었고요. 이거 뭐 셀프로 했으니까 이것도 한 사만 원? 부품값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음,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와이프 차를 이렇게 중고로 사주면서 뭐 해줄 게 없, 없더라고요. 그래서 선물로 이거는 하나 해줬는데, 보면은 이 런처를 하나 먹인 거예요. 이제 원래는 되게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엄청 뭐 허술한 런처가 들어있더라고요. 근데 이 런처를 먹여가지고 보면 가운데 로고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속도 나오게 또 할 수가 있고, 뭐 이제 오지 같은 데 떨어졌다, 뭐 내비도 안 잡힌다 그럴 때는 이제 나침반, 나침반을 해놓고 동으로 갈지 서로 갈지 뭐 남으로 갈지, 북으로 가면 이제 북한이 나오니까 북으로 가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뭐 그런 기능들을 이렇게 뭐 시기도 나오게 할 수 있고, 그래서 이게 아가야 런-, 런처인가? 정확히 적으면 이름 모르겠네요. 이게 런처 이름이 누르면 나오는데, 아, 아가마네요. 아가마. 여기 아가마 런처. 이것도 돈 주고 샀어요. 당연히 돈 주고 샀는데 이거 굉장히 만족도가 있더라고요. 이제 런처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, 뭐 이런 버튼들도 다 이제 시-, 다 실제로 연결을 시켰어요. 그래서 사용할 수가 있고, 뭐 앱 누르면 이제 앱도 설치가 있고요. 할 수 있고요. 저는 이제 뭐 토크프로 기본적으로 설치해 놨고요.
예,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실제 블루투스도 연결이 되고, 그리고 이게 오디오가 순정보다 좀 좋, 좋더라고요, 출력이. 그래가지고 출력 상승 효과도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옵-, 설치했던 옵션 중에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고요. 그리고 뭐 대시보드 커버, 그리고 핸들 커버 달아줬고요. 이건 뭐 대시보드 커버는 이거 하면 실내 온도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. 그냥 드레스업 효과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실제 실내 온도, 여름철 실내 온도를 떨어뜨리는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. 이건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코일 매트. 코일 매트는 <clears throat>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데, 뭐 비포장 도로나 아니면 자기 집이 시골길이다 그러면 이 코일 매트는 단점이 흙을 한번 이게 침수가 여기가 들어가면은 절대 안 빠져요. 아무리 털어도 잘 안 빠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먼지구덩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순정 매트가 더러워지면 순정 매트는 빨 수라도 있지만 이거는 뭐 세탁도 안 되고요. 세탁해도 잘 마르지도 않아요. 그리고 굉장히 무겁고요. 그래서 코일 매트는 음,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는데, 그래도 뭐 도심지에 사시고 뭐 비포장 도로나 아니면 흙길을 밟는 일이 거의 없다 그런 분들은 뭐 괜찮습니다. 깔끔하게. 저도 이거 한 이 년 됐는데 이 정도면 뭐 깔끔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거의 깔끔하게 쓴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옵션이 없다 보니까 뭐 열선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직물 시트인데, 직물 시트가 좀 오염도 잘 되고 뭐 흘리면 그대로 얼룩이잖아요. 근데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? 장점 중에 하나가 춥지가 않아요. 겨울에 이제 가죽 시트는 이 열선을 안 켜놓으면 굉장히 차갑잖아요. 엉덩이 시려운데 이거는 직물이라서 이렇게 뭐 엉덩이 시려울 정도로 차가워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오래 써도 크게 뭐 이렇게 더러운 티가 안 나고 이런 뭐 이렇게 얼르고 있는데, 이거는 전차주가 아이를 태우면서 막 흘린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굳이 귀찮아서 지우지 않았고요. 그리고 뒷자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뭐 아이가 있으니까 카시트 하나 해놨고요. 그리고 뒷자리에도 당연히 뭐 이 뭐 팔걸이도 없고 하기 때문에 되게 더워요. 에어컨 틀면 뒤에 별로 시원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선풍기, 선풍기 하나 달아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 의자를 뒷자리로 최대한 좀 제쳐놓고 운전을 한 편인데요. 그러면 이제 뒷자리 공간이 이 정도밖에 안 남아요. 이 정도밖에 안 남고, 뒤에서 지-, 뒤에서 나가서 보여드릴게요. 뒷자리 공간이 얼마나 좁은지. 그러니까 의자를 뒤로 제껴놓고 운행을 하시는 분이라면 뒷자리는 사람은 거의 못 탄다, 탈 수가 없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구매했던 게 이제 후방 감지기, 후방 감지기 달았고 셀프로 했고요. 그리고 어, 블랙박스도 셀프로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뒷자리가, 아, 제가 이 정도 의자를 빼놓고 운전을 해요. 이 정도 빼놓고 운전하는데 거의 뭐 이 성인이 앉으면 무릎, 무릎을 제대로 이렇게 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게 타야 되죠. 이건 뭐 경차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뒤에 닭발이라서 창문 이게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빡빡해 갖고 잘 못 돌려요. 그래서 오히려 아이가 있는 집은 이런 옵션 없는 차가 이게 <laughs> 장점 아닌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뭐 타이어는 다행히, 다행히도 이게 거의 뭐 안 다른 거, 거의 뭐 새 거랑 거의 흡사한 타이어를 전차주가 갈아놔서 타이어 교환비는 안 들었고요. 그리고 이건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이거 뭐 어떻게 뭐 협찬을 받아가지고 트렁크에 이제 이 카바를 씌웠어요. 카바를 씌웠는데 이건 뭐 드레스업 효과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가끔 트렁크 열게 되면 아, 깨끗하네, 그 정도 자기만족? 그 정도 느낌입니다. 이거는 뭐 굳이 안 해도 되는 건데 협찬 받아가지고 그냥 한번 해줬고요. 그리고 음, 여기 보시면 썬팅, 썬팅도 보시면 이렇게 좀 뭐 지렁이 같이 붙어있는 게 있죠. 이게 제가 셀프로 했습니다. 셀프로. 셀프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좋지가 않죠. 셀프로 뭐 필름값만 들어서 한 이만 몇천 원 했는데, 어, 뭐 글쎄요, 좀 더 깔끔하게 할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뭐 안 한 것보다 나으니까. 전에는 되게 심했어요. 그래서 할 수밖에 없었는데 또 굳이 돈 들여서 하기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셀프로 했는데 이렇게 만족도는 뭐 크게 높진 않습니다. 좀 지저분하게 돼가지고요. 그리고 엔진룸 보여드릴게요. 자, 엔진룸 보시면 이제 키로수가, 주행 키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엔진룸이 특별히 뭐 이렇게 오염됐거나 더럽거나 아니면 뭐 크게 뭐 돈 들어가야 될 데가 없어요, 사실. 여기 보면은 이제 어, 엔진 미미도 살아있죠. 높이가 살아있어가지고. 근데 이제 이 차량 자체가 삼 기통이다 보니까 진동은 굉장히 심해요. 그래서 예열이 되기 전까지는 차가 굉장히 덜덜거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게 미미가 나가서 그럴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미미는 살아있어요. 엔진 미미, 미션 미미도 다 살아있더라고요. 확인해 보니까. 그래서 미미 때문에 그런 거지 않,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리고 이거 사서 이거는 냉각수는 깨끗해가지고 따로 돈 들여서 교환 안 했고요. 뭐 엔진 오일 셀프로 갈아주고 이 게이지에 있어서 미션 오일도 갈아줬고요. 그리고 배터리는 안 갈았어요. 배터리 뭐 영롱하죠. 시동도 잘 걸리고 안 갈았고요. 음, 그 외에는 뭐 부동액 온도 강화제, 예, 이제 경차는 열이 많이 나니까 부동액 온도 강화제 좀 첨가제로 넣어줬고요. 근데 뭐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정도 해줬고 딱히 뭐 이 외에는 엔진룸 쪽에서 손댄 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키로수가, 주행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사실은 큰 돈이 들진 않았어요. 큰 돈이 들진 않아서 기본적인 뭐 것들만 해줬고요. 아, 그리고 예, 안개등 달았어요. 안개등. 이게 원래 이제 빈 껍데기였는데 안개등을 좀 달아줬어요. 이게 라이트가 좀 어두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안개등을 다니까 확실히 뭐 야간 주행할 때 좀 안개등이랑 예, 전조등 키면은 좀 더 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개조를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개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개조 안 하고 그냥 탈 수도 있는데 안개등이 있고 없고는 시골길이나 어두운 길 갈 때 확실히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안개등은 뭐 하실 수가 있으면 개조를 하시는 게 좋은데, 안개등 양쪽 하고 안개등이 나오려면은 이 function 스위치죠. multi function 스위치, 요걸 같이 갈아줘야 돼요. 이거 하려면 핸들도 뜯어내야 되는데, 아무튼 핸들 뜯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뭐 이거 스위치 다는 것만 맡기시고, 어, 공업사에 맡기시고, 저 앞에 안개등은 어, 안개등이 안개등이 없는 모델이라 하더라도 배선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배선 작업 하실 필요가 없고요. 소켓이 다 있으니까 그냥 끼, 끼, <clears throat> 끼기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안개등까지는 작업을 해주시면 더 좀 편안하게 차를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차 사가지고 이 정도로 손을 봤고요. 뭐 크게 돈 들인 게 없다 보니까 또 딱히 설명드릴 게 없는데, 어, 보통 이제 중고차를 살 때, 아, 경차를 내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옵션이 하나도 없는 차량을 사게 되면 뭐 이 정도, 저는 이 정도 했는데 그 중에서 꼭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은 핸들 스위치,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으니까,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디오, 그리고 안개등 뭐 스위치 개조, 아, 이 정도는 어, 하면 정말 편리할 것 같다. 그리고 뭐 깡통차다 보니까 후방 감지기가 없는데 당연히 이제 후방 감지기를 설치하면 좋아요. 그래서 이 정도 셀프로 하실 수 있으면 설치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차량 운행하실 하실 수가 있어요. 이제 더 이상 이 정도만 해놔도 어, 추가 옵션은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는 셀프로 하시고 주행을 하신다면 어, 경차 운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예, 소개해드렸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